지금까지 웬만한 인터넷 부업이란 부업은 다 해봤는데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수익이 나는 부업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수익에 0이 하나 더 생기는 놀라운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집중해주세요. 저는 8년 동안 애드센스, 네이버 블로그, 뉴스픽, 워드프레스, 유튜브, 홍보 알바, affiliate 프로그램, 중국 구매 대행 등 안 해본 것이 없을 정도인데 손이 꽝손인지 모두 용돈 수준도 안 되게 벌렸었습니다. 그래도 더 해보겠다고 캐시워크, 카뱅 용돈, 설문조사, 토스 등등 작은 수익이 나더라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죠. 해도 해도 용돈을 벗어나지 못하던 어느 날 한 강의에 참여했는데 그 강의에서 시키는 대로 해봤더니 진짜로 돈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첫 달엔 용돈 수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둘째 달에는 14만 원이 들어오더니 셋째 달인 지금은 20일밖에 안 지났는데 1월 누적 수익이 69만 9천 원입니다. 갈수록 수익이 늘어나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단지 쿠팡 열심히 쓰면서 사람들 만나 어플 하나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하나 꾸준히 깔아줬을 뿐입니다. 어플 까는데 얼마나 걸리냐고요? 회원가입부터 시작해 길어야 2분, 아무리 헤매도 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평균 수익은 어플 하나 깔 때마다 매달 고정수익 10,000원. 이건 안 하면 손해인 부업입니다. 10명 깔면 10만 원입니다. 깔아주는 사람 수가 늘어나면서 수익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100명 깔면 100만 원이죠. 어서 시작하세요. 1000명 깔면 1000만 원이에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탑존 포인트 앱을 설치하고 회원가입 후 탑존 앱을 실행하고 고급 탭을 누르고 화면을 아래로 내리시면 부업 지원 카톡방에 입장하실 수 있어요. 그럼 돈 벌 준비 끝! 남들 다 하고 시작하면 늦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 채널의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세요.